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후엠아이. 주님, 오늘은 날씨가 그닥 좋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인지 제 마음도 그닥 좋지가 않습니다. 오늘 병원 내에서 어떠한 행사가 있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분을 외면하는 듯한 저들의 모습을 보니 마음이 참 무겁습니다. 그러할지라도 우리는 이미 훈련 안에 들어와 있고 훈련받은 자들로서 우리의 반응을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반응해야 한담을 알기에 저는 일하는 내내 내 마음을 추스리기 위해서 계속 영의 지식을 듣고 때로는 영의 기도를 하며 아버지, 이 시간들을 지내고, 지내고 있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받아야 될 마땅한 훈련이기에 이 훈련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주옵소서. 비록 곁에서 지켜보는 마음이 아프고 좀 무겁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. 원수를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더욱더 마음에 새기며 제가 섬겨야 될 분들을 더욱더 제가 잘 섬기겠습니다. 귀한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, 제가 주의 일들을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우리 모두가 힘내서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